국세청은 세법 등 제도를 잘 알지 못해 초과 납부한 소득세가 있음에도 이를 찾아가지 못한 영세 자영업자 삼십팔만 명에게 초과 납부한 세금 삼백이십오억 원을 추석 전에 환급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소득세 환급 대상은 사업주로부터 소득을 지급받을 때 원천 징수된 소득세가 있으나 올해 오월 소득세 신고를 하지 않은 자영업자로 원천 징수된 소득세가 납부할 소득세보다 많은 자영업자입니다. 업종별로는 간병인, 대리운전기사, 전기가스검침원, 음료 물품 배달원, 연예 보조 출연자, 기타 모집 수당 수령자 등이 해당됩니다. 국세청은 지난 구일 환급 대상자에게 환급 안내문과 국세 환급금 통지서를 발송했으며 환급 대상 여부와 환급 금액은 국세청 홈페이지를 통해서도 확인 가능합니다. 환급금은 세무서에 신고된 계좌로 입금받을 수 있으며 세무서에 신고된 계좌가 없는 경우에는 국세 환급금 통지서와 신분증을 지참하고 우체국을 방문하면 현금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국세 환급금 통지서 뒷면에 국세 환급금 계좌이체 입금 요구서 겸 계좌 개설 신고서를 작성해 우편으로 관할 세무서에 보내거나 국세청 홈페이지에서 본인 명의의 계좌를 신청하면 됩니다. 국세청은 어떠한 경우에도 에이아르에스나 금융회사의 에이티엠기를 통해 환급하지 않는다면서 금융사기 전화에 유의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한편 국세청은 오는 이천십오 년부터는 종합소득세 확정신고를 해야 원천 징수된 소득세를 환급받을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